어, 이 수업은 어, 가톨릭대학교 사회혁신융복합 전공 안에 있는 어, 사회문제 분석과 솔루션 탐색이라는 교과목이고요. 이 교과목을 개설한 지는 한 삼 년 됐습니다. 어, 하반기에 어, 사회혁신 기업의 인턴십을 내보내기 위한 약간의 좀 전반 단계, 좀 준비 작업으로서의 교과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 수업에 한 열다섯 명 정도 수강생이 있는데 저희 목표는 열 명을 매칭해서 이 개월 동안 학예 인턴십을 좀 어, 하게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사회혁신 융복합 전공 학생뿐만 아니라 어, 사회적 경제 아니면 사회적 가치, 사회혁신에 관심 있는 어, 학생 전 학년을 대상으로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론 수업이긴 하지만 현장을 베이스로 좀 현장성을 강조하는 그런 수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